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 일 예멘의 남부에서 남부과도위원회가 공세를 개시해 통일전 남예멘이었던 영역을 거의 대부분 점령했습니다. 군사적 승리 이후 남부 예멘에서는 독립을 향한 움직임이 본격화됩니다. 그러나 사우디가 공군을 동원해 남부의 분리주의자들을 위협하고 있고 사우디가 지원하는 예멘의 무장 조직들이 남부 분리주의 진영의 병력을 공격하면서 상황이 더욱 혼란스러워졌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예멘 남부의 독립 시도와 사우디의 개입입니다. 예멘 남부의 독립 요구를 이해하려면 역사 이야기를 잠깐 해야 합니다. 천팔백삼십구 년 영국령 인도의 뭄바이 총독부가 아덴을 점령해 아덴 식민지를 건설했습니다. 아라비아 반도를 두고 영국과 오스만 제국은 천구백십사 년에 예멘을 반으로 나누는 바이올렛 라인을 긋습니다. 그리고 이 선은 훗날 남북 예멘의 경계가 됩니다. 한편 예멘에서 영국은 아덴 식민지는 직영했고 그 외 지역에서는 지역 토착 술탄 에미르 셰이크들과의 보호 조약을 통해 간접 지배했고 이를 아덴 보호령이라고 불렀습니다. 제일 차 세계대전에서 오스만 제국의 패색이 짙어지자 천구백십팔 년 시월 삼십 일 그리스 렘노스 섬의 무드로스 항에 정박한 영국 전함 아가멤논에서 사실상 오스만 제국의 항복 성격인 휴전협정을 체결했고 이 조약으로 오스만 제국은 북아프리카와 아랍 지역을 대부분 상실합니다. 아라비아 반도에서 오스만 제국의 철수가 결정되자 북예멘에서는 시아파 분파인 자이드파의 종교 지도자 이맘 야히야가 예멘 왕국을 건국합니다. 건국 후 얼마 안 된 시점부터 이맘 야히야 왕은 남부의 아덴 보호령을 공격했으나 영국에 격퇴당했고 천구백이십칠 년에도 다시 공격했으나 격퇴당합니다. 한편 예멘의 북부에서는 사우드 가문이 팽창하고 있었습니다. 천구백삼십이 년 무렵이 되면 사우디는 해안가의 소왕국들을 제외한 아라비아 반도를 거의 다 장악합니다. 양국 간 접경에서 국경 분쟁이 시작되었고 천구백삼십삼 년 예멘 왕국은 나즈란 등을 공격했습니다. 이 무렵 사우디 왕 이븐 사우드의 아들이 포함된 외교 사절단을 예멘 왕이 투옥시키면서 양국 간의 갈등은 정점에 달합니다. 사우디와 영국의 양면 전선에서 오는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예멘은 천구백삼십사 년 이월 영국과 우호 조약을 맺어 국경을 확정하고 영국과의 분쟁을 종식합니다. 천구백삼십사 년 삼월 사우디의 이븐 사우드 국왕은 왕세자에게 예멘 왕이 점령한 땅을 탈환하라고 명령했고 삼월 이십일 예멘에 대한 선전포고를 하고 전쟁이 시작됩니다. 개전 초반부터 전세는 사우디 측으로 기울어 오월 일일 루하이야, 오월 사일 호데이다가 함락되고 사우디군은 수도 사나를 향해 진격했습니다. 오월 십이일부터 평화협상이 시작되어 유월 십사일에 조약이 체결되고 전쟁은 끝납니다. 이 전쟁으로 예멘 왕국은 북부에 상당한 영토를 잃었고 이때 북예멘의 영토적 범위가 완전하지는 않지만 대체적으로 확정됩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쿠데타로 이맘 야히야 왕은 암살당하고 이맘 아흐메드 왕세자가 왕으로 즉위하고 쿠데타를 진압합니다.
이맘 아흐메드 왕은 천구백육십이 년 구월 십구일에 서거하고 왕세자 이맘 알 바드르가 제삼 대 왕이 됩니다. 이 시기 중동에서는 이집트의 영향으로 나세르주의가 유행하고 있었고 이집트 유학 경험이 있던 예멘군 장교들은 왕실경비대 사령관 압둘라 알 사라를 중심으로 결집했고 구월 이십육일에 예멘 아랍공화국을 선언하고 왕국과의 내전이 시작됩니다. 개전 초반부터 수도 사나에서 쫓겨난 왕당파는 북부 고원지대에서 게릴라전을 전개했으나 팔 년간의 내전은 천구백칠십 년 십이월 왕국의 패배로 끝납니다. 한편 남부에서는 영국이 천구백오십구 년에 아덴 보호령을 남아라비아 에미리트 연방으로 재편했고 천구백육십이 년 남아라비아 연방으로 다시 재편했고 동부의 하드라마우트 지역은 계속해서 영국의 보호령으로 남습니다. 이때 사용된 남아라비아라는 명칭은 미래 예멘 남부 분리주의자들이 계획하는 독립국가의 이름이 됩니다. 나세르주의를 기반으로 한 북예멘의 봉기는 남쪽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남아라비아 연방에서도 민족해방전선과 점령된 남예멘 해방전선 등의 조직이 결성되어 영국의 식민지배에 저항했습니다. 천구백육십삼 년 시월 십사일에 봉기가 시작되었고 무장투쟁을 거쳐 영국의 철수가 결정되었고 천구백육십칠 년 십일월 삼십일 남예멘 인민공화국이 독립합니다. 독립 후 집권 세력이 된 민족해방전선은 내부의 좌익과 우익 간의 갈등이 심각했습니다. 당내의 좌파들은 레닌의 국가와 혁명이라는 책을 혁명의 지침서로 삼았고 급진적인 접근을 취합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유월 이십이일 시정조치라는 사건으로 당내 우파들을 숙청한 뒤 남예멘은 공산화되었고 천구백칠십 년 국명을 남예멘 인민공화국에서 예멘 인민민주공화국으로 바꿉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구월 이십육일 남북 간의 국경 충돌이 일어나서 제일 차 예멘 전쟁이 발발했으나 이십삼 일 후에 카이로 협정으로 휴전합니다. 이 휴전 협정에서 양국은 통일에 원칙적으로 합의했습니다. 북예멘에서는 천구백칠십사 년 유월 십삼일에 이브라힘 알함디가 쿠데타를 일으켜 집권했으나 지방 부족들과 보수층은 함디에 강하게 반발했고 무력 충돌이 계속되었습니다. 좌파들도 민족민주전선을 결성하고 게릴라 활동을 했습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시월 십일일 알함디는 암살로 의심되는 비행기 사고로 사망하고 아흐메드 후세인 알 가시미가 대통령이 됩니다. 가시미 집권 이듬해인 천구백칠십팔 년부터 천구백팔십이 년까지 사 년간 민족민주전선이 반란을 일으켰다가 진압됩니다. 가시미의 통치도 오래가지는 못했고 천구백칠십팔 년 유월 이십사일 북예멘 가시미 대통령과 남예멘의 특사와 접견한 자리에서 서류 가방이 폭발하여 특사와 가시미 대통령 모두 사망합니다. 이후 보름 동안 압둘 카림 압둘라 알아라시가 잠시 대통령을 맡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칠월 십팔일 알리 압둘라 살레가 북예멘 대통령이 되었고 북예멘과 통일예멘 합산 삼십삼 년간의 장기 독재가 시작됩니다.
가시미 대통령 서거 이 일 뒤인 천구백칠십팔 년 유월 이십육 일 남예멘에서는 압둘 파타 이스마일이 살림 루바야 알리를 축출한 후 실질적인 국가 지도자가 됩니다. 남북 모두 거의 동시에 새로운 지도부가 들어섰고 서로 간의 적대감을 가지고 있던 남과 북은 소규모 국지전으로 시작해 천구백칠십구 년 이월부터 삼 주간 전면전이 시작됩니다. 남예멘군이 국경을 넘어 타이즈와 알바이다까지 점령하는 등 우세를 점했고 쿠웨이트에서 양국 간 평화협정이 맺어지고 이 협정에서도 통일에 원칙적으로 합의합니다. 팔십 년대에 들어서자 북예멘의 마리브주와 남예멘의 샤브와주 일대에서 석유가 발견되어 남북 간의 공동 석유 개발을 위한 논의가 본격화되어 엑손과 헌츠오일이 들어와 개발하기 시작했고 남북 통일을 위한 논의가 본격화됩니다. 천구백팔십구 년에 통일헌법 초안이 작성되었고 북측 대통령 살레가 통일정부의 대통령이 되고 남측 대통령 알베이드가 통일정부의 부통령이 되는 형태로 남북 간의 권력 분점에 합의하고 천구백구십 년 오월 이십이일에 통일합니다. 하지만 영국 식민지 시대부터 백 년 넘게 서로 다른 정치 체제에서 살던 두 집단이 융화되기는 쉽지 않았습니다. 캐나다 석유회사 옥시덴탈이 예멘 남부의 하드라마우트주 마실라 분지 일대에서 천구백구십 년에 석유의 존재를 확인했고 구십일 년 유전의 상업 생산 가능성을 확인하고 구십삼 년부터 생산에 들어갑니다. 마실라 분지의 매장량은 예멘 전체 매장량의 팔십 퍼센트에 달하는 것이었고 남예멘인들은 북예멘 살레 정권이 남부의 땅에서 석유 자원을 착취한다는 불만을 가지게 됩니다. 당시 예멘 경제는 사우디 등 외국에 나가서 일하는 노동자들이 송금하는 돈에 크게 의존하고 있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 팔월 걸프전에서 살레 정권이 연합군을 지원하지 않기로 결정했고 이는 외교적으로 예멘과 사우디의 관계를 크게 악화시킵니다. 이 여파로 사우디에서 일하던 예멘 국민들이 대규모로 추방당합니다. 이로 인해 예멘 인구는 칠 퍼센트 증가했고 해외 노동자의 송금이 끊기면서 경제적 충격이 발생합니다. 통일 예멘의 살레 정권 하에서 남부는 경제적으로 점차 소외되어 갔습니다. 통일 전 남예멘의 집권당이었던 예멘 사회당 인사들을 중심으로 천구백구십이 년에만 거의 백 건의 암살이 일어났습니다. 살레는 이를 배후 조정했다는 강한 의심을 받고 있었습니다. 알베이드 부통령은 사회당원들에 대한 암살과 남부의 소외에 대한 항의로 살레 정부의 회의에 참석을 거부하다가 천구백구십삼 년 팔월에 수도인 사나를 떠나 남예멘의 수도였던 아덴에 집거합니다. 살레와 알베이드 간에 오가는 말이 격해지다가 천구백구십삼 년 시월 이십구일에 알베이드의 두 아들과 그 사촌이 아덴에서 히트맨의 총격을 당해 사촌이 사망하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남예멘 정치권은 이 사건을 살레가 알베이드에게 보내는 메시지라고 해석했고 남북 간의 군사적 충돌은 피할 수 없어집니다.
남북의 정치는 통일되어 있었지만 남북의 군대는 각각 지휘 계통을 유지한 채 존속 중이었습니다. 정치적 긴장은 삽시간에 군사적 긴장으로 변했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이월 이십칠일 남예멘 측 주장에 따르면 사나 북쪽 오십 킬로미터 하르프 수피안 지구에 배치되어 있던 남부군의 제오 보병 여단을 북부군이 공격해 남부군 병력 열두 명이 전사하고 세 명이 부상을 입습니다. 사월 이십칠일에는 사나 인근 암람에서 대규모 전차전이 있었고 남북 모두 상대방이 먼저 도발했다고 비난했습니다. 남북 간의 전면전이 시작되기 전인 사월 말에서 오월 초 사이에 백오십 대 이상의 전차와 스물두 대의 장갑차가 파손될 정도로 고강도 충돌이 계속됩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오월 사일 남예멘 공군이 사나 호데이다 타이즈를 폭격한 후 전면전이 시작됩니다. 그러나 내전은 북부의 우세로 기울어집니다. 오월 이십일 북부군은 남부의 수도 아덴의 길목인 알아나드 공군기지를 점령했다고 발표합니다. 오월 이십일일 남예멘의 전 대통령 알베이드는 예멘 민주공화국의 독립을 선언했지만 오래가지 못합니다. 칠월 칠일 아덴이 함락된 후 남예멘의 정치와 군 지도자들은 해외로 망명을 갔고 남부의 저항 세력들은 일시적으로 와해됩니다. 북부의 군사적 승리로 남부의 독립 요구는 진압된 것처럼 보였습니다. 패전한 남부의 기업과 부동산의 상당수가 몰수되어 살레 정권에 충성하는 북부의 특권층에게 분배되었고 남부 출신의 수십만의 장교, 군인, 공무원, 기업 직원들이 강제로 해직당했고 이들에게는 생활비에 턱없이 모자란 연금을 지급하기로 약속했습니다. 아라비아 반도에서 가장 가난한 예멘에서도 의도적으로 남부는 경제적 차별을 겪었고 남부 지역의 고위직들도 북부 출신으로 대체되어 갔습니다. 그리고 살레는 일 인 독재 체제를 굳힙니다. 이천칠 년 오월부터 남부에서는 연금 수급자들이 경제적 곤란에 항의하는 시위가 발생해 이후 남부 전역으로 번져나갔고 남부의 분리독립 요구가 다시 고개를 들었습니다. 살레 정권은 실탄을 사용해서 시위를 유혈 진압했고 알자지라의 보도에 따르면 시위대 중에 최소 열일곱 명이 목숨을 잃고 팔백육십사 명이 체포됩니다. 이후 남부의 독립을 목표로 하는 정치조직 겸 준군사 조직인 남부운동이 결성됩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남부운동의 한 분파가 남부과도위원회가 되어 남예멘의 기존 영토를 거의 대부분 수복하게 됩니다. 한편 천구백구십 년대 북부의 사다주에서 시아파의 일파인 자이디파를 중심으로 후세인 알후티가 당시까지는 온건한 종교운동을 시작합니다. 이천일 년 살레가 미국과의 국교 정상화를 하고 이천삼 년 미국이 이라크를 침공한 후 후세인 알후티는 점점 더 살레 정권 및 미국에 반대하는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고 대규모 반미 반이스라엘 반정부 시위를 합니다. 이천사 년 유월 십팔일 살레는 정부군을 보내 후세인을 체포하려 했고 후세인은 정부의 체포 시도에 무력으로 저항합니다. 이천사 년 칠월에 살레 정권은 후세인의 체포에 천만 리알의 현상금을 걸었고 수개월간의 충돌 끝에 구월 십일 후세인은 사우디 국경 인근에서 정부군과 전투 중에 전사합니다. 후세인의 이복 동생인 압둘말리크가 후티의 새로운 지도자가 되었고 여러 차례 군사적 승리를 통해 정부군을 밀어냅니다. 이천구 년 팔월 십일일 살레는 반란이라는 암을 끝내겠다는 발언을 했다고 전해지고 후티의 반란을 완전히 제압하는 것을 목적으로 초토화 작전이라는 작전명으로 대규모 공세를 시작합니다. 후티는 정부군의 공세 과정에서 사우디가 자국 내 자발 알두칸 산 인근의 기지를 통해서 정부군에게 후티를 공격하도록 길을 빌려줬다고 비난합니다. 십일월 삼일에 사우디 국경경비대가 국경을 넘어 침투한 후티 병력들의 매복 공격을 받자 오일부터 전투기의 폭격을 통해 본격적으로 개입하기 시작했고 십일월 팔일에는 후티를 몰아내고 자발 알두칸 산을 다시 탈환했다고 발표합니다. 이천십일 년 아랍의 봄이 시작되고 아랍의 여러 장기 독재자들이 교체되자 예멘에서도 반정부 시위가 시작됩니다. 일 년 넘는 시위로 퇴임 압력을 받던 살레는 자신과 가족에 대해서 기소하지 않겠다는 면책 조건을 받고 이천십이 년 이월 이십칠일에 하야하고 삼십삼 년간의 장기 독재는 끝납니다. 살레 정권의 부통령이었던 압드라보 만수르 하디가 새로운 대통령으로 당선됩니다. 퇴임한 살레는 배후에서 영향력을 미치면서 권력에 집착했고 자신에게 충성하는 부족들을 동원해 하디 정권을 흔들었습니다. 하디가 물려받은 예멘 정부의 재정 상황은 거의 붕괴 직전이었고 아이엠에프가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이천십삼 년 기준 지디피의 칠 퍼센트 또는 예멘의 석유류 수입의 육십 퍼센트가 연료 보조금으로 지급되고 있었습니다. 아이엠에프는 지원 프로그램의 조건으로 이 보조금의 철폐를 요구합니다. 하디 정부는 어쩔 수 없이 연료 보조금의 삭감을 결정했고 후티는 팔월부터 대규모 반정부 시위를 조직하고 정부의 사퇴를 요구했습니다. 한편 재기를 노리던 살레는 이전까지 싸웠던 후티와 손을 잡습니다. 살레는 후티와 사전에 사나 공격을 조율했고 살레 충성파 병력들이 후티의 작전에 협조합니다. 후티는 십사 년 구월 육일에 사나에 대한 공세를 개시해 구월 이십일일에 완전히 장악합니다. 같은 날 유엔의 중재로 후티와 하디 정부 간의 권력 분점 협정이 맺어지고 통합정부를 설립합니다. 하디 정권이 추진하던 연방형 분권제 개헌안에 대해서 후티는 자신들의 전략적 이익을 훼손한다고 판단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일월 십칠일 헌법 초안이 공개되고 이십일에 후티는 사나의 대통령궁을 점령하고 하디 대통령을 가택연금합니다. 이십이일 하디는 스스로 하야하겠다고 선언합니다. 한 달 뒤인 이월 이십일일 가택연금이 해제된 하디는 자신의 고향이자 지지기반이었던 아덴으로 탈출하고 하야를 취소하고 자신이 정당한 대통령이라고 선언하고 아덴을 임시 수도로 정합니다. 이천십오 년 삼월 이십사일, 이십오일을 전후로 후티가 아덴으로 가는 중요한 길목인 알-아나드 공군기지를 장악했고 아덴을 위협하기 시작합니다. 이십오일 하디 정부는 사우디의 리야드로 탈출해 망명정부가 됩니다. 하디는 걸프 협력회의 등 국제사회의 군사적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당시 사우디에서는 모하메드 빈 살만이 국방장관으로 임명된 지 얼마 안 된 시점이었고 빈 살만의 주도로 사우디 아랍에미리트 등의 구개국 연합군이 결성되어 결정적인 폭풍이라는 작전명으로 이천십오 년 삼월 이십육일부터 후티에 대한 군사 개입이 시작됩니다. 미국은 정찰 자산을 통해 얻은 정보를 사우디에 전달했고 사우디 공군이 주도적으로 후티를 공습했습니다. 예멘 내전은 사우디가 지원하는 하디 정권과 이란이 지원하는 후티의 대일전으로 보였습니다. 십오 년 사월부터 후티가 아덴에 진입해 시가전이 시작됩니다. 한편 이천십오 년을 전후로 예멘 남부에서는 후티 살레 연합의 남부 공격에 저항하는 무장 세력들의 활동이 본격화됩니다. 이 무렵부터 아랍에미리트는 무장 세력들을 지원하고 훈련시키고 조직화했고 보안 벨트군과 하드라미 정예군 등이 결성됩니다. 이천십오 년 칠월 아랍에미리트는 후티에 대한 반격작전인 황금 화살 작전을 개시했고 이 작전의 성공으로 하디 정부는 칠월 십칠일에 아덴을 탈환했고 이천십오 년 구월 이십이일 하디 대통령은 다시 아덴으로 돌아옵니다. 아이다루스 알 주바이디는 내전 과정에서 남부의 유력 군벌로 부상했습니다. 십이월에 아덴 주지사 자파르 모하메드 사드 소장이 자동차 폭탄 공격으로 사망한 후 하디 대통령은 주바이디를 아덴 주지사로 임명합니다. 그러나 문제는 주바이디는 남부의 독립을 원하는 인물이고 예멘 전체를 재통일하려는 하디 정권과는 목표가 달랐습니다. 주바이디가 아랍에미리트의 지원을 받아 세력이 강해지면서 사우디의 지원을 받는 하디 정권 입장에서는 통제되지 않는 남부의 권력자로 부상했고 두 세력은 갈등하기 시작합니다. 이천십칠 년 사월 이십칠일 하디 대통령은 주바이디를 아덴 주지사에서 해임합니다. 아덴에서는 주바이디를 지지하는 대규모 집회가 열리고 오월 십일일 주바이디는 남부의 독립을 목표로 하는 세력인 남부과도위원회를 결성합니다. 남부와 하디 정권 사이의 정치적 갈등은 점점 고조됩니다. 이천십팔 년 일월 이십일일 남부과도위원회가 하디 정부의 남부 차별과 부패를 비판하고 부패 혐의를 받은 다그르 총리를 포함한 내각을 일주일 내에 교체하지 않으면 정부를 전복하겠다는 최후 통첩을 하고 비상사태를 선언했습니다. 일월 이십팔일부터 삼 일간 아덴 시내에서 정부군과의 교전이 벌어져 남부 측 병력이 정부 청사를 장악하면서 아덴에서 하디 정부를 몰아내는 데 성공했으나 사우디의 중재로 전투는 끝나고 하디 정권은 다시 아덴으로 돌아옵니다. 이천십구 년 팔월부터 아랍에미리트와 사우디의 대리전이 격화됩니다. 팔월 초에 남부과도위원회 고위 지휘관이 후티의 미사일 또는 드론 공격으로 전사한 사건을 두고 정부가 이 공격이 일어나도록 놔뒀다고 비난했습니다. 곧바로 아덴에서 하디 정부를 배제하기 위한 군사작전이 개시되어 남부군이 대통령궁과 군기지를 접수하고 하디 정권은 다시 아덴에서 밀려나게 됩니다.
팔월 하순에 하디 정부는 반격을 개시해 아덴을 부분적으로 수복하고 이를 다시 남부과도위원회가 재반격해서 다시 탈환하는 혼전이 이어집니다. 이 과정에서 사우디 공군은 남부과도위원회의 핵심 군사 조직이자 알주바이디의 조직인 보안벨트군을 폭격했다고 하고 아랍에미리트는 하디 정부군을 폭격했다고 합니다. 후티와 내전 중인 상황에서 남부와 하디 정권 간의 갈등은 봉합할 필요가 있었고 사우디와 아랍에미리트의 중재로 이천십구 년 십일월 오일 리야드에서 양자 간 권력 분점 합의가 이루어집니다. 긴 협의 과정을 거쳐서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남부 측 인물들이 참여하는 정부가 구성됩니다. 후티를 대상으로 한 장기간의 군사 개입은 큰 성과가 없었고 반후티 진영의 분열을 수습하기 위해 이천이십이 년 사월 사우디의 압력으로 하디 대통령이 하야하고 라샤드 알 알리미 대통령을 포함한 여덟 명이 권력을 행사하는 집단 지도 체제인 대통령 지도위원회로 권력 구조를 재편합니다. 아이다루스 알 주바이디는 부통령 자리를 받아서 위원회에 합류했고 이후 시간이 지나면서 다른 위원들을 포섭하면서 권력을 강화합니다. 남부과도위원회는 대통령위원회 위원이자 아랍에미리트의 지원을 받는 무장단체인 거인여단의 지휘관 압둘라흐만 알마흐리 콜사인 아부자라를 포섭했고 하드라마우트의 제이 군구 지휘관과 주지사를 역임한 파라즈 알 바흐사니를 포섭하는 데 성공해 이십삼 년 이후에 대통령 지도위원회 위원 여덟 명 중 세 명이 남부과도위원회 측 위원이 됩니다. 대통령 지도위원회 내부에서 남부의 영향력 확대로 인해 알 알리미 정권과 긴장감이 높아졌으나 양측 간 대규모 교전 없이 다소 잠잠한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남부과도위원회는 독립을 계속해서 추진하고 있었습니다. 예멘에서 가장 큰 주인 하드라마우트에는 국가 전체 석유 매장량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있고 기타 환금성이 좋은 광물들이 있는 곳이고 여기서 나오는 수입은 남부과도위원회와 예멘 정부 사이에 분배되고 있었습니다. 하드라마우트는 남부 분리주의자들이 상정하는 독립국가에 속해야 하는 곳입니다. 이십오 년 공세 시작 전까지 남부과도위원회와 하드라미 정예군이 주 전체를 통제하지는 못했고 사우디의 지원을 받는 친정부 인사인 암르빈 하브리시가 이끄는 하드라마우트 부족연맹이 북부를 통제하면서 남부과도위원회를 견제하고 있었습니다. 이 하드라마우트 부족연맹의 무장조직은 하드라마우트 보호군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구일에 하드라마우트 보호군이 국가의 자원을 외부의 간섭이나 위협으로부터 방어하겠다는 명분으로 마실라 유전을 점거하고 석유 생산을 정지합니다. 이로 인해 남부과도위원회가 장악한 지역에서 에너지 부족 사태가 일어났습니다. 이에 대응해 남부과도위원회는 약속된 미래작전을 개시합니다. 동맹인 하드라미 정예군, 거인여단 등을 포함한 남부연합의 병력들이 이동하기 시작합니다. 정부군의 상당수의 병력들은 타이즈 포위전과 후티의 동진을 막기 위해 서부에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남부과도위원회 대규모 공세에 대비하지 못했습니다.
십이월 삼일 하드라미 정예군을 필두로 하드라마우트의 주도 세이윤 공략전이 시작되어 같은 날 점령합니다. 전투 첫날부터 남부과도위원회 장비 중 중국제 백오십오 밀리미터 에이에이치 포 견인포와 아랍에미리트제 장갑차 등이 다수 포착되었는데 에이에이치 포는 아랍에미리트가 도입한 후 수단의 신속지원군 등에 지원되던 장비입니다. 십이월 사일 남부과도위원회와 사우디 간의 합의에 따라 하드라마우트 부족연합이 마실라 분지의 석유시설에서 철수하고 남부 측이 점령합니다. 여러 파벌의 무장 조직들을 예멘 국방부 산하로 편입하기 위해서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창설한 국가방패군이 십이월 오일에 세이윤 탈환을 시도했으나 남부연합군은 이를 격퇴합니다. 남부연합군은 마흐라주의 주도 알가이다와 항구도시 니슈튼을 십이월 사일에 포위했고 십이월 십일에 알가이다 국제공항은 여전히 국가방패군이 통제하고 있지만 그 외 지역은 대부분 남부과도위원회가 점령했고 니시툰도 십이월 십육일에 남부 측이 점령합니다. 남부의 병력들은 중요한 거점을 점령할 때마다 통일전 남예멘 깃발을 게양하면서 분리주의적 성향을 드러냈습니다. 기존에는 아덴을 정부와 남부과도위원회 사이에서 각각 구역별로 통제하고 있었으나 십이월 대공세 이후 남부 측이 대통령궁을 점령했고 대통령을 포함한 고위 인사들은 아덴을 떠납니다. 대공세에 성공한 남부과도위원회는 옛 남예멘 영토의 거의 대부분을 통제하게 되었고 독립국가 건설 단계에 들어갑니다. 십이월 구일 예멘 주재 미국 대사관은 공식 트위터에 알 알리미 대통령과의 접견 사진을 올려 국제적으로 인정되는 예멘 정부인 알 알리미 정권에 대한 지지 의사를 밝힙니다. 한편 남부과도위원회는 독립을 국제적으로 인정받기 위해서 미국과 서방에 대한 외교에 힘을 쓰기 시작했고 그 일환으로 자신들이 후티에 대항하기 위한 미국의 파트너가 될 수 있다고 어필합니다. 십이월 십칠일 남부과도위원회 미국 및 유엔 주재 대표인 아흐메드 아테프는 폭스뉴스에 출연해서 남부과도위원회가 후티, 알카에다, 무슬림 형제단과 싸우는 미국의 최전선 파트너가 될 준비가 되어 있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뉴욕 등에서 남부의 독립을 지지하는 예멘인들이 시위를 하는 등 독립 의사를 서방권에 알리기 위해 노력 중입니다. 후티는 별다른 군사적 움직임 없이 상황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번 공세로 통제 지역을 잃은 정부는 후티에게 포위된 격전지인 타이즈와 대치 중인 마리브 같은 일부 도시와 북부의 사막지대 정도만 통제하고 있고 삼 대 세력 중에 가장 약해졌습니다. 남부과도위원회 공세가 시작되자마자 사우디는 알-카흐타니 소장을 대표로 하는 사절단을 하드라마우트에 파견했습니다. 사우디 대표단은 예멘 정부에 대한 지지를 재확인했고 남부 측이 점령한 지역에서 철수하라고 요구했고 현지의 부족 지도자들과 접촉합니다.
십이월 이십오일 사우디 외교부는 하드라마우트와 마흐라에서 철수하라는 성명을 내고 남부과도위원회에 압박을 가하기 시작합니다. 이십오일 무렵을 전후로 남부 분리주의 계열 미디어에서 나온 영상과 기사들에서는 사우디의 지원을 받는 국가방패군이 남부과도위원회 계열의 하드라미 정예군을 공격했다고 합니다. 이십육일 남부 측 미디어에서는 사우디 공군이 남부과도위원회 측 병력을 공습했다고 주장하는 영상을 공개했고 에이비씨와 알자지라도 에이피를 인용해서 이 주장을 보도했습니다. 가디언의 보도에 따르면 이번 공습은 사우디가 분리주의 측 병력의 주변을 의도적으로 공습하는 경고사격이었다고 합니다. 이십육일 미국 국무부 장관 마르코 루비오는 예멘 남동부 사태를 우려하고 있으며 자제와 외교적 노력의 지속을 촉구한다는 트위터를 올렸습니다. 무칼라 항구는 아랍에미리트가 남부 과도위원회에 지원하는 장비가 들어오는 주요 거점입니다. 십이월 삼십일 아랍에미리트에서 들어온 장갑차들이 무칼라 항구 시설에 주차 중인 곳을 사우디가 폭격했고 그 영상이 다수 공개되었고 사우디 측에서도 영상을 공개합니다. 같은 날인 삼십일에 사우디 외교부는 성명을 냈습니다. 여기에서 아랍에미리트의 지원과 남부과도위원회 최근 군사작전이 사우디와 예멘의 안보와 안정에 대한 위협이라고 말하고 사우디 국가 안보에 대한 어떠한 위협도 레드라인이며 이를 무력화하기 위해서 모든 조치와 수단을 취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이십사 시간 내에 아랍에미리트의 모든 병력을 예멘에서 철수하고 예멘 내 세력에 대한 군사적, 재정적 지원을 중단하라고 강하게 압박합니다. 사우디의 전방위적 압박에 십이월 말경에 아랍에미리트는 예멘 내부에서 병력을 철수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양국 간 적당한 선에서 정치적 타협이 이루어질지 아니면 다시 분쟁이 격화될지는 시간이 지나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